반갑습니다, 식구님들. 식물식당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구일 월요일이고요. 유월 셋째 주입니다. 어느덧 이십삼 년도 벌써 유월 달을 반을 넘어가고 있어서 진짜 올 한 해가 곧 끝날 것 같다라는, 왜냐면 곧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막 금방 지나갈 거 아니에요. 네, 요즘 뭐 옛날 어르신들이 말씀하신 데 마시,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뭐 삼십 대에는 삼십 킬로그램, 사십 대에는 사십 킬로그램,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는 그 나이에 맞는 킬로로 세월이 흘러간다고 하셨는데, 제가 요즘 좀 많이 체감하고 있어요. 이게 그 아이들 그 차량도 삼십 킬로미터까지 통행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전 속도인 거죠. 근데 사십 킬로미터부터는 이제 일반 속도잖아요. 어, 상당히 시간이 빠르고, 어, 뭐야, 그, 그 제가 애기를 가, 애기 처음 우리 큰 애를 처음 낳았을 때 막, 막 침대 위에서 똥 싸고 기저귀 갈아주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싱글 프레임 침대를 혼자 가득 쓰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시간이 진짜 빠르구나. 또 그거를 한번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네. 뭐, 뭐 연세 많으신 우리 식구님들도 있으실 텐데 주, 제가 주름 한번 잡아봤고요. 아, 지금 오늘, 오늘 기준으로 엄청나게 더워요. 지금 여기 뒤에는 삼십오 도, 육 도 왔다 갔다 하고, 제가 최대한 시원하게 해주려고 지금 물을 계속 뿌려가면서 습을 만들고 있거든요. 허-, 선풍기 계속 돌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삼십육 도 이런데도 생각보다는 괜찮고, 볕만 좀 지금 볕을 좀 막기 위해서 위에 좀 이렇게 막을 쳐놨어요. 아니 그, 그 뭐죠? 저기 차광막, 저 덮개를 덮어놔서 아무튼 덥지만은 어쨌든 버-, 견-, 견딜 수 있게 하고 있고, 좀 더운 듯 하지만 애들은 아주 막 팡팡 막 뿌리 나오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 확실히 날씨가 더워지고 행사가 적어지다 보니까 물건값은 그래도 좀 안정, 좀 저렴해진 애들이 많이 저렴해졌고, 특히 만 천 원 같은 품종들은 상당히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되게 예를 들어서 뭐, 마, 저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팔던 게 완전 만 원 초반대나 뭐 그렇게 떨어질 정도로 상당히 가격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오늘 물건이 썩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고 안쪽에 지금 에어컨을 틀고 덮개를 덮어놔서 되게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불 켜고 영상을 찍을 거라 조금 영상이 어두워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쪽 가서 한번 오늘 들어온 꽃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볼 판은 이제 혼합판입니다. 혼합판, 혼합판은 뭐 딴 게 아니고 여러 가지 품종이 같이 섞여 있는 판이에요. 왜냐면 농가에서 짓다 보면 꼭 짜투리가 남거든요. 그럼 한 판 모아가지고 이렇게 냅니다. 그러면 주로 변이들을 많이 섞어서 내죠. 이 금공주 이런 애들 정상적인 애도 있는데, 이제, 어, 이 뒤쪽 보면 금공주에서 변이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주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이게 이제 영상에 나가면 얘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이건 하나 있습니다. <laughs> 안, 딱 봐가지고 시간이 애매한데 이걸 물어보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거는 거의 뭐 거의 영상 올라가면 거의 바로 컷이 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얘도 이렇게 생긴 애가 이런 변이가 있네요. 네, 개발돼서 나오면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여기가 겁나 빨갛습니다. 네, 이쁩니다. 저 어쨌든 저건 제가 갖고 싶지만 뭐 거의 우리 식구님들이 바로바로 연락 오셔서 달라고 하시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시겠지만 이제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네. 어쨌든 요 변이는 요런 식으로 막 예쁘게 생기진 않았는데 독특해요. 꽃 자체가 독특하고 아주 단단합니다. 꽃이 단단하고 이렇게 농가에서 이렇게 변이판도 나온다. 그래서 한 판 오늘 이렇게 변이판, 오늘 변이만 두 판, 아니 변이가 아니라 혼합이 두 판 들어왔는데 한 판은 이렇게 변이 위주로 되어 있고 얘네들 금마, 금공주 이런 애들은 이제 정품으로 들어있네요. 아무튼 첫 번째 판 우리 변이판, 그냥 변이라 위에 변이라고만 할게요. 변이판이라고만, 변이라고만 기입해 놓겠습니다. 다음 꽃 볼게요. 네, 두 번째 꽃은 루치아 핑크입니다. 루치아 핑크인데 어, 약간 의구심이 드는 게, 제가 루치아 핑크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진 않았겠지만 되게 오래된 품종이에요. 유통이 되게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됐던 품종인데 어느 순간 싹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다시 오늘 오랜만에 루치아 핑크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는데 루치아 핑크가 얼굴이 커요. 원래 지금 보면 이 작은 꽃이 미니라고, 미니라고 봐야 되죠? 미니, 좀 얼굴 크게 나온 애들이 약간 중간 미니 정도 사이즈인데 이거보다 훨씬 크거든요. 근데 얼굴이 줄어들고 약간 전체적인 톤이 변, 변했어요. 이런 기조가 아니었는데 완전히 다른 꽃이 돼서 나타났는데 이름은 루치아 핑크라고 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지만 뭐 제가 뭐, 뭐 능력이 있습니까? 이 루치아 핑크라고 써 있으니까. 아무튼 루치아 핑크가 입고가 됐고, 보시면은 레이랑 좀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빈티지한 느낌이죠. 약간 울긋불긋 약간 바랜 듯한 컬러감이 되게 매력적입니다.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옛날 루치아 핑크랑 다르다는 거지 못났다는 건 아니에요. 되게 꽃이 짱짱하게 예쁘게 생겼고 전체적인 꽃의 형상이 이런 식으로 뾰족뾰족하게 빠졌어요. 그래서 라스트가 되게 예쁘게 잘 빠져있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은 모양새예요. 보면 이런 애들 보면 탁 되게 이 폼이 좋죠. 딱 폼이 되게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꽃은 상당히 많이 달린 편. 지금 너무 꽁꽁 싸져 있어 가지고 네, 지금 낱개로 빼기가 좀 애매한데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제가 당겼죠. 아, 이렇게 안 돼. 어, 이렇게 다 안 돼.
우리 식구님들 보시기에 제가 막 되게 억지, 억지로 막 다루는 것 같지만 이, 이 제가 오래된 경력으로 손 대는 거라서 전혀 억세지 않습니다. 저는 막 던져도 안 부러뜨릴 자신이 있어요. 그 정도로 이렇게 힘 조절을 합니다. 얘네들을 만질 때 되게 마-, 세게 만지는 것 같죠? 아니에요. 아주 부드럽게 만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한 대가 아니고 쌍대, 쌍대자 일 점 오 대네요. 일 점 오 대. 일 점 오 대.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일 점 오 대는 정상대라고 보기 어려운 애들이 일 점 오 대라고 하는데 가, 요즘에는 근데 저, 정상대보다 일 점 오 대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쓰기 좋고 상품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심, 물건 심기가 너무 좋고 되려 쌍대가 더 심기가 어, 안 좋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 안 좋아요. 왜냐면 어, 모양이 예쁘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심는 거 자체는 어려울 게 없는데 심어놓고 나면 결과값이 그닥 좋지 않다. 근데 일 점 오 대가 훨씬 더 결과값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루치아 핑크였고요. 잎사귀는 어, 뭐 그냥 그렇게 크지 않은데 조금 정신없는 편. 네. 밑에 보면 이제 밑에 떡잎 쪽은 이렇게 아예 떡잎 쪽 제 위로 보면 지금 뿌리가 되게 많이 성장해서 위로 치솟은 느낌이에요. 밑에 지금 이파리가 또 깔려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들 같습니다. 제 뭐 짧은 식견으로. 네, 아무튼 다음 꽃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황금 물결 화이, 화이트 골드 <laughs> 밭입니다. 밭. 아, 저도 살짝 당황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온 이유는 얘네들이 상당히 상품성이 좋고 개화성도 좋고 그리고 씨 망가지지 않으면 아주 심어놨을 때 괜찮다는 겁니다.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이제 판매를 하는 사람이니까 심었을 때 그 빵이라든가 이 뭐 이게 안에 내용물이 좀 이렇게 있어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단가도 있고 해야 되는데 이제 보통 소비자분들이 오만 원짜리 화분부터 시작하십니다. 거의 대부분 오만 원짜리 주문을 하시게 되면 저희는 거기서 저희 마진도 남겨야 되고 택배비도 나가야 되고 얘네들을 예쁘게 심어야 되는데 얘가 그런 거에 되게 부합해요. 심기도 좋고 모양도 잘 나오고 있어 보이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얘네 이런 애들은 좀 어, 보유를 하고 있어도 여-, 여기저기 심어서 나가기 좋-, 효-, 효용성이 좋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이 있습니다. 못 팔 것 같지만 거의 다 팔고 이제 재고도 나, 나, 나긴 나요. 재고도 나긴 나는데 거의 다 많이 팝니다. 그 정도로 예쁘고 좋은 품종이고, 화이트 골드 같은 경우는 네, 지금도 은은하게 향이 나는데 향이 나는 품종이죠. 향이 아주 어릴 때는 안 나고 좀 어느 정도 얘가 꽃이 적당히 많이 핀 상태에서 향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요즘 와서 되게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여기 보면 무늬도 아주 예쁘게 하얀색 별 모양이 딱 들어가 있어서 이름하고도 되게 어울리고, 스위트걸이라는 이름은 좀 촌스러워서 좀 그렇고 이제 화이트골드로 그냥 저는 부르기로 했으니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잎사귀도 깨끗한 편. 뭐 얘도 거의 단점이 없어요. 아, 뭐, 뭐, 이런 거 보-, 간간이 이제 얘도 다 살아있는 거니까 이렇게 사람도 일찍 죽을 때도 있잖아요. 간간이 이런 애들이 섞여 있긴 한데 아주 간간이고 거의 뭐 낙내도 거의 없이 아주 오-, 좋은 컨디션을 항상 유지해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네, 아무튼 화이트 골드였고요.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네, 만천홍입니다. 만천홍은 제가 정말 가끔 한두 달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영상에 담는데, 어, 오늘 뭐 앞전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만천홍이 여름철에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더위, 더위 약한 품종은 아닌데 어쨌든 여름엔 좀 약간 맥을 못 맞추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오늘은 가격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게 입고가 됐고요. 보면은 네, 부러져서, 부러져 있네요. 그래서 주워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걸 한번 볼까요? 꽃이 참 예뻐요. 만천홍은 진짜 훌륭한 품종이에요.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이거 진짜 뭐 얼마나 좋아요, 얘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 식구님들 동의하지 않으시나요? 만천홍은 진짜 좋은 품종이에요. 형태며 뭐 개화기간 뭐 상황만 맞으면은 진짜 가정에서 뭐, 뭐 일 년째 꽃을 피고 있다는 괴담도 내려올 정도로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생명력을 가지고 아주 잘 개량이 돼서 나온 미니 호접, 호접계 얼굴입니다. 얼굴. 호접란을 접해보시지 않은 분들이 가장 먼저 접하시게 되는 첫 걸음마 같은 아이이기 때문에 안 좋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래서 무조건 만천홍은 좋은 품종인데 간혹 이제 좋지 않은 이제 퀄리티의 상품을 받고 실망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천홍은 다 같은 만천홍이긴 하지만은 농장에 따라서 퀄리티 차이가 그만큼 많이 나기도 해요. 유사품이 많으니 좋은 농가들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어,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좋은 농가 나쁜 농가를 뭐 얼추 알고는 있을 건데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왜냐면 그렇잖아요. 제가 뭐, 제가 뭐라고 열심히 농사 지은 분들한테 제가 뭐 찬물을 끼얹습니까? 그건 주제 넘은 짓이고, 일단 근데 차이는 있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이런 애들은 새쌍대네요. 전 새쌍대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외대 두 가지에서 세 가지를 좋아해요. 왜냐면 걔네들이 어, 세력이 끝까지 좋습니다. 이제 딸, 딸린 식구가 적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고요. 만천홍, 만천홍 다 하나씩은 있으시죠? 네. 많이 많이 애정해 주세요. 만천홍이었습니다. 네, 어, 흡사 저기 뭐야, 어, 아마빅립 같이 생기기도 했지만 오늘 새로운 이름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화이트 킹이라는 아주 당당한 이름을 들고 입고가 되었습니다. 왜 킹이라 했, 했, 킹이라고 이름 지어졌을까 생각해 보니까 키가 커요. <laughs> 화이트 민트나 화이트 스마일, 뭐 아마빅립 이런 애들보다 대략 한 뼘 정도는 더 키가 큽니다. 외, 외관상에서는 좀 특이한 부분들이 근데 조금은 존재해요. 예를 들어서 걔네들이 갖고 있지 않은 이런 멋진 어, 잎새꽃잎 어, 어, 꽃잎, 저기 잎새 꽃잎 부분에 이런 멋진 수염이 얘는 달려 있습니다. 어, 아주 이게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치장 같은 게 호접란에 있잖아요. 예를 들어 쉴러리아나 그런 품종들도 여기가 되게 예쁘거든요. 흡사 쉴러리아가, 쉴러리아나 같이 아주 예쁜 그런 모양새를 마지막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꽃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화이트, 아주 깔끔한 화이트에 살짝 녹색기가 돌고 있고 이런 식으로 무늬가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줄기도 녹색, 봉우리도 녹색, 그래서 되게 싱그럽고 어, 깨끗한 느낌인데 완전 생녹색이 아니라 살짝 누런 녹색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살짝 복잡 미묘한 그런 컬러긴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화이트 킹, 화이트 링처럼도 보이지만 사실 킹입니다. 화이트 킹. 어, 진짜 링같이 써있네. 네, 근데 여기 보면 써있죠. 화이트 킹. 아, 좀, 뭐, 참, 그리고 몰랐는데 우리 저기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중도매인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막 우리 아버지 보고 사장님네 아들이냐고 막 그런 얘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뭐라고 하신 게 아니라 그냥 이, 유통이랑, 예, 이제 경매장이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선 이런 물건도 나오는구나 이제 체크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좋다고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얘는 경매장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매장에는 뭐 내가 두 판, 두 판 입고 됐네요. 두 판. 두 판 입고 됐고, 개인적으로는 내릴 때 되게 벼슬 받아서 그런가 되게 예쁘고 상큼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상큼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제 개인적으로 흰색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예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면 이 뭐 차광막 차, 밖 겉에도 벼슬 막았고요. 그리고 중간에 커튼 우리 이불도 덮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저쪽 지금 어머니 저쪽에서 에어컨 밑에서 졸고 계셔가지고 너무 더우니까 기진맥진하세요. 그래서 에어컨, 에어컨도 지금 틀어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에어컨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저 에어컨이 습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공중 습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주시지 않으면은, 아니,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좀 낙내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겠죠. 저희가 지-, 자그마한 이렇게 크지 않은 농장, 저 꽃, 그 매매단지에서는 그런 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킹이었고요. 다음 꽃 볼게요. 네, 뭐 지난주에 입고된 뭐 씨 십칠 같기도 하고 뭐 저기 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많이 많이 입고가 됐었죠. 근데 오늘은 음, 이 멋있는 이름으로 입고가 됐습니다. 화열조라는, 화열조라는 이름으로 입고가 됐고요. 분명히 다 비슷한다 하지만은 미소한 차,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그, 어, 꽃들이. 그래가지고 얘도 비슷한 예전에 입고됐던 얼룩덜룩이들 같은 느낌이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상당히 어, 의외로 되게 그 꽃이 아주 뭐야 폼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무늬가 다른 듯 하지만 아주 정확한 그런 뭐랄까 규칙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큰 빨간색 보이고 하얗게 되면서 무늬가 들어가는 이런 정확한 규칙성들이 가지고 있어서 얼룩덜룩 정신 없어 보이긴 하는데 색감들이 움직이는 그 위치가 다 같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통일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막 중구난방 정신없이 보이지만은 않아요. 어... 꽃을 한번 다시 볼까요? 이 뭐 전체적인 꽃의 형태는 평범한 이제 호접란이지만 무늬가 상당히 복잡 미묘하고 아주 복잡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평범한 거 싫어하고 특이한 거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은근히 심어놓고 봤을 때도 이런 애들이 그렇게 튀어 보이진 않습니다. 예, 오히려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오히려 정신없어 보이는 애들이 정작 심어놓으면 은근히 얌전한 구석들이 있어요. 어, 매우 짱짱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잎사귀도 되게 좋은 편. 꺾이지, 꺾인 것도 많이 보이지 않고요. 되게 딱딱해요. 아주 깍, 딱딱하지만 또 이쪽 구김성은 또 괜찮고 이거는 되게 좀 많이 딱딱하고요. 이 정도 올라가도 꺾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되게 좋네요. 이, 이 농가가 아주 저 밑에 지방에서 올라오는 농가인데 뭐 많이 올라오진 않나 봐요. 근데 아버지가 어쩌다 보니까는 요번에 다 사오게 되셨고, 네, 그렇습니다. 화열조, 화열조였고요. 다음 쪽, 다음 꽃 볼게요. 네, 이것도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씨 십칠입니다. 씨 십칠이 지난주 거 다 판매가 됐고 오늘 이렇게 또 새로 입고가 됐어요. 새로 입고가 돼가지고 지난주 문의하신 분들이 몇 분이 계셨는데 다 팔려가지고 일단 영상으로 알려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잠깐 말씀드리고 지나갑니다. 씨 십칠이랑 이 화열조는 같은 농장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 사장님이 약간 이런 걸 좋아하시는 스타일인가 싶기도 하고요. 네, 아무튼 씨 십칠이었고요. 다음 꽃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앞쪽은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좀 덥거든요. 저 안쪽이랑 다르게. 저 안쪽은 지금 이십육 도 칠 도를 맞춰놓고, 아, 여기는 아마 삼십육 도에서 칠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온도에서 사실 호접란이 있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별로 좋진 않잖아요. 근데 또 버팁니다. 이 식물이라는 게, 사람이라는 게, 생명체라는 게 참 대단해요. 못 살 것 같은 환경에서도 버티고, 이 삼십육 도 칠 도 되는 곳에서도 이 선풍기 바람을 맞으면서 그냥 있다 보면 크게 덥진 않아요. 저도 가만히 있다 보면 덥지 않아서 앞쪽에 저는 주로 사무실에 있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다 들어가 있으면 막 손님들이 짜증날 거 아니에요. 어, 만천홍도 어쨌든 테스트 겸, 테스트가 너무 많이 하고 있죠. 네. 저 테스트 겸 이쪽에서도 버티고 있습니다. 아니, 놔보서 한번 상황을 보려고 지금 한 나눠봤고요. 어, 뭐 만천홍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 자, 어, 자, 이번에 볼 곳은, 네, 오랜만에 카틀레야죠. 진짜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어, 뭐 이름 송장을 보진 않았는데, 네, 네, 자넷, 자넷 맞네요. 네, 리틀 리틀 머메이드 자넷. <laughs> 네, 자넷입니다. 자넷 같은 경우는 진짜 강해요. 네, 진짜 강한 품종이고, 어우, 꽃이 진짜 오래가고 진짜 강해요. 얘가 향도 있, 있었죠? 제 기억이. 네, 향도 나는데 진짜 꽃이 오래 가는 거예요. 이거, 이게 저희가 팔다 보면 한두 개가 이제 막 누락돼가지고 구석탱이 있을 때 있는데, 어, 구석지에서도 막 꽃이 진짜 오래 가는 거예요. 물도 별로 안 줬는데. 그래서 진짜 좀 약간 개인적으로 좀 놀랐습니다. 자넷 꽃도 이쁘잖아요. 그쵸? 잎수꽃이 이제 일반, 어, cattleya랑은 좀 결이 다르고 어떻게 보면 약간 덴파레스럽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되게 예쁜 cattleya입니다. 리틀 머메이드 자넷. 이름도 되게 예쁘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때 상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 옛날에 상을 받은 그런 품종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 어, 저희 집에 입고될 때는 뭐 잔넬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써 있어요. 자넷이란 이름을 쓸 수 없는 건지 아니면 얘가 진짜 잔넬인지 모르겠는데 잔넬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아, 잔넬. 아, 이름 진짜 웃기네. 아, 웃겨. 네, 자넷. 어쨌든 음, cattleya는 어, 뭐 지금 생장기니까 가정에서도 지금 아주 뿌리를 많이 내리면서 잘 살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평소 들어오던 농가가 아닌가 봐요. 포트가 되게, 되게 검은색 그냥 저렴이 포트네요. 플라스틱 네모 포트, 플라스틱 주황 갈색 포트가 아니라 검은색 포트인데, 뭐 사실 포트가 뭐냐는 중요한 게 아니라 잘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육안상으로는 크게 문제 없어 보입니다. bark에 식재가 돼 있네요. 보통 아, bark가 아니라 코코피트, 아니 코코넛 보시면 네, 코코넛 껍질에 식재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코코넛, 코, 코코넛이랑 코코 저희 뭐야 피트 모스 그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건강해 보이고요. 네, 자넷이었고요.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넷 향도 나요. 참 향 나죠. 네, 다음 거 볼게요. 네, 블루 사파이어가 또 입고가 됐고요. 어, 이번에는 저번에 들어왔을 때랑 다른 농가입니다. 그래서 찌, 컬러가 좀 더 진해요. 어, 뭐 연하고 진하고 차이는 사실 모르겠고, 아니 색깔 이게 뭐, 뭐 개화 기간이 더 좋다든가 뭐 품질이 더 좋다든가 그건 잘 모르겠으나, 어, 진한 색을 선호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좀 적합하고, 저번에는 살짝 연함감이 있어서 어, 그렇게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들어온 아이는 조금 더 진하네요. 잎사귀는 뭐 항상 그랬듯이 많이 이제 괜찮은 편입니다. 뭐 이렇게 살짝 꺾여 있고 이런 부분들이 보이긴 하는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얘만 그런 것 같아요. 잎사귀 되게 깨끗한 편이고, 어 이제 실제로 받아보시고 꽃이 생각보다 너무 작아가지고 좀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영상으로 봐서는 예를 들어서 제 영상을 티비로 보거나 하시거나 하시면은 이제 뭐 이런 조그만 꽃도 막 머리통만 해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요. 예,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엄지손가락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주 작은 사이즈의 꽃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제 간혹 헷갈려 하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사시고 나서 좀 이제 저한테 이 꽃이 이렇게 젓가락 같은 조그말 줄 몰랐다, 그러면 전 되게 난처해지죠. 아무튼 보라색이 아주 예쁘지만은 이름은 블루사파이어인 블루사파이어였습니다. 다음 꽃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보여드릴 이제 마지막 꽃이네요. 어, 나, 나머지는 뭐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너무 더워서 살짝 어질어질해요, 지금 앞에는. 하지만 뭐 견딜만 합니다. 선풍기 바람으로. 어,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던 타이니 트레저입니다. 타이니 트레셔라고도 하고요. 티니 트레셔, 티니 트레저, 뭐 근데 이제 정확히는 정확히 모르겠고 제가 읽는 건 타이니 트레저라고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주 밝은 고-, 보라색에 노란색 입술꽃잎을 갖고 있는 색대비가 되게 어, 예쁜 그런 품종이고요. 꽃은 되게 작은 편입니다. 블루 사파이어보단 크지만 어, cattleya 치고는 되게 작은 소형종 꽃이고, 이제 꽃은 뭐 레드돌이라든가 옐로우돌 그런 것처럼 아주 작은 편이고요. 어, 이 아이의 매력이 된다면은 벌브가 이런 식으로 짤막짤막하게 많이 나 있다는 거예요. 많이 나 있고, 어, 개화기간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향란 한번 맡아볼게요. 네, 아주 은은한 향이 납니다. 은은한 향이 나서, 음, 향 뭐 키우기도 쉬운 편, 키우기도 좋은 편. 어, 전반적으로 뭐 얘도 깔, 뭐 소위 말하는 깔 게 없어요. 그래서 되게 예쁘고 귀여운 품종입니다. 아니 뭐 꽃이 작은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어, 색깔도 좋고요. 아주 예쁜 꽃이에요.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예쁜 꽃입니다. 노란색 잎새꽃잎이 되게 치맛자락 같고 예쁘네요. 네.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꽃대는 한 달짜리 상품 같아요. 한 달 정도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봉오리 때는 이렇게 노란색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보라색을 띠면서 점점 벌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여줍니다. 어, 농가가 같은 걸까요? 같은 농가가 다른 농가가 모르겠는데 이 아이도 지금 코코넛 가루 같은데 그런데 지금 심겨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아마 다른 게 식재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도 해보는데, 일단은 보이는 거는 코코넛 가루로, 코코넛 껍데기 같은 거로 식재가 돼 있네요. 음, 정말 예쁜 꽃인 것 같아요. 색깔이 되게 예뻐요. 색깔이 아주 예쁘고, 어, 뭐 그렇습니다. 키우기도 좋을 것 같, 키우기도 좋고요. 저도 지, 저 뒤에 두 개인가 있거든요. 키우고 있는데 뭐 아주 신화가 잘 나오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타이니 트레저였고요. 네. 어, 오늘 유월 십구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물건은 많이 있어요. 지금 뭐 지난 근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애들이 좀 몇 남아있는 편이어서 안쪽에 좀 많이 나오고 앞쪽에서 좀 많이 남아있는 편이어서 어, 따로 영상을 찍진 않았고요. 뭐 엘리라든가 뭐 포춘, 아야, 뭐, 뭐 저희 르네상스도 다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 또, 또 에어컨만 쐬고 있다가 냉방병 걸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드네요. 날씨도 덥지만 어, 어쨌든 건강 잘 지키시면서, 날씨는 덥지만 건강을 잘 지키는 이상, 제가, 제가 지금 잠깐 더위 먹은 것 같으네요. 날씨 더우니까 건강 잘 지키시면서 행복한 식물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비슷한 영상으로 찾아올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두 번 누르시면 안 되고 한 번만 누르셔야 됩니다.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매주 화요일 열두 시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편해요. 네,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오십시오.